천구백육십구 년 아르헨티나 지하 약 오 미터 깊이에서 우주철 운석이 발견됩니다. 그 무게는 엘차코 삼십칠 톤, 간세도 삼십칠 점 팔 톤, 산티아게뇨 칠 점 팔오 톤, 기타 수백 조가 합쳐서 백오십 톤 이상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 운석은 수천 년 전 우주에서 지구로 떨어진 세계 최대의 철운석입니다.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. 운석이 지구로 떨어진다면 대기권을 통과하면서 불타오르고 지표면에 부딪히면 반드시 거대한 폭발과 커다란 크레이터를 남기죠. 그것이 운석의 흔적입니다. 하지만 이 철운석은 그런 충돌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. 땅 위에 놓여있을 뿐이었죠. 사람이 옮겨온 걸까요? 세월 속에 사라진 걸까요? 분석 결과 대기권을 통과하며 일부가 부서졌지만 실제 크기는 백오십 톤 이상으로 거대한 크기입니다. 발견된 삼십칠 톤의 운석 두 개만 해도 지표면 충돌 시 소형 핵폭탄급의 파괴력입니다. 하지만 발견 당시 충돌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. 이처럼 거대한 충돌 폭발의 흔적이 백 퍼센트 완전히 사라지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도 그 이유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. 충돌은 맞는데 왜 흔적은 없는 걸까요?